오늘은 순천 남도밥상 꼬막정식 먹으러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소문 맛집이라네요. 메뉴는 남도탕 꼬막정식이 있고 꼬막정식이 있는데 꼬막정식 이 인 시키고요. 짱뚱어탕 하나 시켰습니다. 아직은 배가 별로 안 고파서. 메뉴는 다양하네요. 반찬이 나왔습니다. 뭐 평범하게 김치, 콩나물, 새우, 그다음에 게하고 무, 오이 무침, 피꼬막이 나왔고요. 음, 무김치하고 이렇게 일단 이 반찬이 나오고 이 공깃밥하고 이렇게 비벼 먹을 수 있는 게 일단 나왔어요.
그러니까 좀 예.
예. 쌍뚱어, 짱뚱어탕이 나왔습니다. 한번 젖어보세요. 짱뚱어탕 좀. 예, 어, 맛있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꼬막 무침이 이렇게 나왔고요. 꼬막 전이 나오고요. 음, 요거는 된장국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가자미, 또 게장, 꼬막 이렇게 쪄서 나왔고요. 뭐 이거 낙지가 나왔네요. 세발낙지 나오고요.
낙지.
튀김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.
엄마가 여기 이거 드세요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비벼 드세요.
비빔밥을 이렇게 꼬막 무침하고 비벼서 맛집 방문 성공입니다. 꼬막 무침 싹 다 먹었고요. 그 다음에 피꼬막 다 먹었고요. 그리고 비벼서 싹 다 먹었고요. 짱뚱어탕도 아주 좋았어요. 어, 거기 따라 나오는 된장도 괜찮은데 배가 불러서 다 못 먹을 정도로다가 어, 꼬막도 이렇게 쪄서 별도로 나오는데 정말 맛있네요. 다음에 이쪽 지역 오면은 또 틀림없이 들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맛집 방문 성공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